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justify, 의롭게 하신 것, 그것이 복음이다. 두 번째, 우리들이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지만 사실은 믿음이 원인이 아니라 믿음은 통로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들이 구원을 받는다. 세 번째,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는데 용서가 먼저냐 회개가 먼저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회개하는 것이고, 용서받은 기쁨이 클 때마다 우리는 더 많은 회개를 하게 되고, 우리들 속에 있는 이 갈등과 곤고함들이 우리들의 신앙의 쾌감, 우리의 구원의 삶을 붙들어 주는 것이다. 네 번째 단계에서 성도의 견인, 견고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는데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두려움 같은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제가 올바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요? 이건 맞는 것인가요? 그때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견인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쾌감, 와, 내가 잘못 살지 않았어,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어, 이 영적 쾌감을 우리들이 느끼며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